네, 안녕하세요. 0803 5강 흥부 부부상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전소설 흥부전을 모티브로 해서 이 가난한 삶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고 사랑으로서 가난을 이겨내는 서민들의 애환을 따뜻한 시선으로 형상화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애환은 슬픔과 기쁨, 그런 복합적인 감정이 담긴 그런 단어이고요. 자, 핵심 정리도 보겠습니다. 자, 갈래는 자유시, 서정시, 그리고 내재율, 성격은 전통적, 회상적, 과거를 회상한다. 그리고 고전적, 이 과거, 이 고전소설 흥부전을 모티브로 가져왔다. 자, 제재는 박을 타는 흥부 부부의 모습이고요. 주제는 가난한 삶의 애환과 극복입니다. 자, 그럼 이 시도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흥부 부부가 박덩이를 사이에 두고 가르기 전에 건넨 웃음살을 헤아려 보아라. 자, 여기에 등장하는 흥부 부부는 이제 가난하지만 서로 행복하게 좀 화목하게 사는 그런 가족들이죠. 그래서 이들은 정신적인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인간상을 대표해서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사람들이 그동안 가난하게 살다가 제비가 물어다주는 이 박씨 씨앗을 묻어서 이 박이 열리고 그거를 이제 수확을 해서 이 박덩이를 두 부부가 사이에 놓고 이 박을 갈라보기 전에 그때 이 둘이가 서로 이제 웃었을 그 웃음살을 한번 생각해 봐라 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나오는 웃음살은 이들의 정신적인 행복을 상징을 하고요. 그리고 여기서는 그냥 웃음이 아니라 웃음의 물살, 그것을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서 이 은유적으로, 비유적으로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자, 금이 문제리, 황금 벼이삭이 문제리. 자, 그리고 여기서 금, 황금 벼이삭 이런 것들은 물질적인 풍요, 이런 재물, 이런 거를 이게 문제겠냐. 대신에 웃음의 물살이 반짝이며 정갈하던, 깨끗하던 이런 것이 이 웃음의 물살, 그것이 바로 확실히 문제다. 여기에서 문제냐라는 거는 이게 지금 돈이 중요하냐, 이렇게 중요한 것은 정신적인 행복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들은 물질적인 풍요보다는 부부 사이의 사랑과 신뢰가 더 중요하다라는 그런 의미, 그것을 특히 더 강조하기 위해서 이게 문제리하고 설의법도 사용을 하고 있죠.
자, 그래서 그것이 확실히 더 중요하다. 그러니까 가난하지만 욕심 없고 소박한 삶의 태도가 중요하다라고 이 단정적 어조를 통해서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없는 떡방아 소리도 있는 듯이 드러내고, 그래서 이들은 밥도 먹지 못하고 떡도 먹지 못하고 이렇게 늘 배고프게 살았지만은 그래도 없는 거라도 있는 듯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 거죠. 이들의 낙천적인 성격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손발 다른 처지끼리 서로서로 이제 힘들게 사느라고 이 손발이 다 달아 있습니다. 같이 웃어 비추던 얼굴 면드라, 거울 면드라. 이 얼굴을, 예, 면이 이제 얼굴 면자죠. 그래서 거울, 서로 얼굴을 비추고 있는 이 흥부 부부의 서로에 대한 이해를 상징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웃다가, 이들이 처음에는 웃었어요. 근데 웃다가 서로 얼굴을 봤더니 그 모습이 불쌍해서 지금 우리의 비참한 현실 상황을 문득 인식을 한 겁니다. 그래서 서로 구슬을 나누었다. 여기선 진짜 구슬이 아니라 이들의 눈물, 특히 서로가 불쌍해서 흘리는 연민의 눈물을 또 비유적인 표현으로 나타냈고요. 서로 구슬을 나누었으리. 그러다가 금방 절로 면에 온 구슬까지를 서로 부끄러워하며. 그래서 이 흘리는 눈물조차 서로 부끄러워하고 미안해하고 먼 물살이 가다가 소스라쳐 반짝이듯 서로 소스라쳐 본 웃음물살을 지었다고 헤아려 보아라. 그래서 이제 이들이 그냥 마냥 낙천적인 게 아니라 이런 상황이 힘들기는 힘드니까 그것에 대해서 울기도 하고 서로 불쌍해하고 이런 슬픔을 나누고, 그래서 이런 눈물을 극복한 뒤에 진정한 웃음을, 이 순수한 웃음, 본웃음 물살이라고 아까는 웃음살이라고 한번 간단하게 나왔었는데 이제는 본 웃음 물살 이렇게 확대가 되었습니다. 자, 그럼 그것은 확실히 문제다. 그러니까 가난을 사랑으로 극복하려는 자세, 그것은 확실히 중요하다라고 강조를 하면서 끝내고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것도 뒤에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요. 자, 1번. 위시의 표현상 특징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 자, 여기에서는 지금 심상의 전이라고 하면 우리 시각의 청각화, 후각의 촉각화 이런 식으로 하나의 심상이 다른 심상으로 전이가 되는 것이라고 하는데, 네, 그러면은 이제 뒤에 문제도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1번에 심상의 전이를 통해서 대상을 효과적으로 형상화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서 심상의 전이라는 게 우리 뭐 시각이 청각으로 전이가 된다거나 이런 시각의 청각화, 뭐 촉각화 이런 식으로 하나의 심상이 다른 심상으로 전이가 일어날 때, 그런데 여기에서는 그런 심상이 다른 감각으로, 다른 그런 심상으로 전이가 되는 부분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화체 형식, 단정적 어조, 그리고 대조적 의미, 이거는 그런 물질적인 풍요 대신에 정신적인 행복을 추구하자, 이런 주제의식 잘 보여줬고, 그리고 고전소설의 내용을 가져와서 보편적 가치, 그게 바로 이런 정신적인 행복을 추구하자라는 가치를 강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이 되겠고요. 그리고 2번, 다 적절하지 않은 거. 자, 여기 금과 황금벼 이삭, 이거는 우리가 물질적인 풍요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흥부 부부가 추구하는 바와는 대조되는 그런 시어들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1번이 적절하지 않게 되고요. 그거는 확실히 문제다 라는 거에서 여기에서는 그게 바로 중요한 것이다 라는 의미, 그리고 손발이 다른 처지, 그만큼 힘들게 살고 있다라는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표현이고요. 그리고 거울면, 서로 얼굴을 바라보는데 그것을 거울로 비춰보듯이 서로를 바라보고 있다라는 상징적인 표현, 그리고 본웃음은 박동희를 사이하고 흥부 부부가 지을 수 있었던 이런 힘든 생활들을 다 극복한, 이런 눈물들을 극복한 비로소 이 순수한 웃음을 의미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위시를 잃고 난 학생의 반응으로 적절하지 못한 것. 자, 정신적 여유란 물질적으로 어느 정도 뒷받침될 때는 아니죠. 이 친구들은 물질적으로도 뒷받침되지 않고 서로 손발이 닳고 이런 힘든 상황에서도 서로 이제 정신적인 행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4번은 조금 이 부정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적절하지 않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4번. 자, 3년에 드러나는 감정 변화. 자, 3년이 여기 부분이죠. 자, 처음에는 웃었어요. 처음에는 기뻐서 웃었는데 봤더니 서로 불쌍해. 그래서 서로 눈물을 흘렸어요. 그래서 기쁨에서 슬픔으로 갔다가, 그리고 특히 연민의 눈물이죠. 그래서 불쌍해하다가, 그러다가 또 어떻게 해요? 서로 부끄러워해요. 그러다가 이제 마지막에 순수한 웃음을 지었다. 그러면은 첫 번째가 기쁨, 연민, 그리고 부끄러움 느꼈다가 마지막 행복. 요 순서대로 감정이 변하고 있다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5번 이 시를 추천하기에 가장 적절한 사람은 생활고로 인해 좌절하고 갈등하는 부부가 가장 적절하게 되겠다.